이번 시간에는 함수 y는 x의 n제곱, 이때 n은 실수의 도함수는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n이 자연수일 때는 이미 많이 수학 2에서 해봤었는데요. N이 실수일 때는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합시다. 자, n이 일단 음의 정수일 때 함수 y는 xn제곱의 도함수부터 구해보도록 하죠. 자, n이 마이너스 m이라 두고 m을 양의 정수라고 놓으면요. Y는 xn제곱은 사실은 x의 m제곱분의 1로 바꿀 수가 있고 몫의 미분을 이용해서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x의 m제곱분의 1을 미분을 한다는 건 몫의 미분을 이용하시면은 마이너스 xm 괄호 닫고 제곱분의 xm의 미분이 되는 거고, 잘 미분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n은 마이너스 m을 했기 때문에 얘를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n 곱하기 xm-1이 나와서 우리한테 익숙한 형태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수 n에 대해서 함수 y는 xn제곱의 도함수를 구해 볼 건데요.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의 절대값의 자연로그를 취해 줄 겁니다. 즉 자연로그 절대값 y, n 자연로그 절대값 x가 됩니다. 정리를 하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양변의 x에 대해서 미분하게 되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관계를 얻을 수 있어요. 자연로그 절대값 y를 미분하면 y분의 y prime이 되고, 그 다음에 n 자연로그 절대값 x를 미분하면 x분의 n이 되는 거죠. 따라서 y prime은 y 곱하기 x분의 n이 되는데 y가 x의 n제곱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 n 곱하기 x의 n-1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함수 y는 x의 n제곱, n이 실수일 때 도함수는 xn prime은 n 곱하기 x의 n-1제곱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